김현학입니다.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오고 있네요. 응? 네, 안녕하세요. 무지단님. 무지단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이나 소통하려고 소통방 만들었습니다. 누가 들어오셨나요? 알 수가 없네. 누가 들어오셨죠? 윤영영님 안녕하세요. 네. 굽네 치킨 호랑이님 안녕하세요. 김덕희님 피플 챔프 다시 일어서자. 예, 반갑습니다. 네. 궁금하신 거나 예, 그런 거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예, 말씀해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는 다 공개를 할 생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입구입니다. 입구에는 이렇게 운동을 하게 돼 있죠. 낚시터, 예, 아우, 낚시터. 요즘 물고기가 돔 종류가 많이 잡힐 텐데, 돔 종류는 좀 뼈가 억세서 손목이 많이 나갈 수도 있죠.
예. 돔 종류. 예, 칼이 잘 들어야 돼요. 껍다구를 다 살릴 필요는 없지요. 그냥 대충 오롯이 하는 거죠. 낚시터는. 낚시터는 막, 예, 오롯이를 막 수율도 막 나오게끔 못해요. 예. 그 손목 다 나갑니다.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요즘, 예, 이번에 새로 한 건데, 요거는, 네, 예, 키르치깨로, 예, 좀 칼폭을 좀 좁혔습니다. 얘는. 두께가 조금 두껍죠. 삼 점 이 티. 예. 예, 다, 예, 삼 티 넘어가, 나오면 넘어가는 것들은 다 단조죠. 단조로 다 했습니다. 예. 지하라서 습기가 많이 차서, 예. 예, 궁금한 사항 같은 거 없으신가 보네요. 예. 지금 출근할 시간은 아닌 것 같은데, 열두 시 삼십, 아, 오전, 아, 열 시부터 출근하신 분들도 있고, 예, 오후에 출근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심심하신 분들은, 예, 들어오셔서, 예, 궁금한 거나, 예, 욕하고 싶으신 거 <laughs> 욕을 하세요. 거기 굽네 치킨님, 예, 저 어제 면접은 잘 보셨나요? 대답이 없으시네요. 다리가 후들거려 가지고 면접을 잘 봤나 모르겠네. 아, 면접을 잘 보셨다고요? 음. <laughs> 예, 잘 보셨다니 다행이네요. 그래서 며칠부터 출근하세요? 네? 백 명? 뻥 같은데? 열 명이겠지요. 떨어질 수도 있겠네? 네, 안녕하세요. 예. 물음표 세 개. 예, 왜 올리셨죠? 면접 보시는 분들, 예, 이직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예, 이제 추석 전후로 많이 이동을 합니다. 예, 이동 잘 하시고요. 예.
몸값은 자기 스스로 올리는 거죠. 아무래도. 예. 예. 몸값은 자기 스스로 올리는 겁니다. 예. 경력이 십 년이 됐건 이십 년이 됐건, 예, 그 자리에서 안주하지 마시고, 예, 끊임없이 공부하고, 예, 발전이 해야 됩니다. 발전을. 예. 계속해서 변하고 있어요. 예. 옛날에, 예, 사장이 실력을 의심하길래 아직 저보다 잘하는 사람은 못 봤다 했어요. 예? <laughs> 예, 자신감. 예. 역시 굽네 치킨님은 자신감이 장난 아니시네요. 예. 실력이 출중하시죠, 저분은. 예, 그 사당 쪽에서, 네, 서울 사당 쪽에서 따라올 사람이 없죠. 근데 사당을 조금 벗어나면은, 예, 좀 그렇죠. <laughs> 옛날에 비해서 지금 이제 가게들이 회 위주로 하시는, 어, 키키, 예. 회, 회 위주로 하는 그런 업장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 옛날에는, 예, 스키다시, 예, 밑반찬들 그런 거 위주로 하는 업장들이 많았어요. 준일식 정도의 그냥 일반 횟집에서도, 싸구려 횟집에서도 스키다시를 많이 나갔죠. 요즘은 그런 트렌드들이 엄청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 거의 뭐 어사출도 이후로, 네, 회 위주로 나가는, 그러니까 회만 해도 어느 정도 월급을 받는 그런 가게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 예, 김덕희님 무엇이든 자신있게, 예, 자신있게 해야죠. 자신감이 중요하죠. 자신감도 중요하고, 예, 예, 노력도 중요하죠. 근데 노력을 해도 잘 안 되면은, 예, 잘하시는 분들한테 배워야 돼요. 예, 예. 그런 업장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요즘은, 예, 오로시, 뭐 탈피, 그리고, 예, 이도길이, 예, 요 세 가지만 하더라도, 예, 자기 몸값을 많이 올릴 수가 있죠. 그게 뭐 장점이자, 예, 조금 안 좋은 점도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막 십 년, 이십 년 하신 분들도 지금, 예, 그거 위주로 하는 막 일, 이 년 차보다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흔합니다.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세월은 변하고, 예, 가게 장사들 트렌드도, 예, 변하고, 나중 되면 또 스게다씨가 많이 하는 그런, 예, 능력을 갖추신 분들도 더 인정받는 그런, 예, 예, 날이 오겠죠. 근데 요즘은, 예, 그렇진 않습니다. 이거는 근데 한참 갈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로시, 예, 탈피, 그리고, 예, 이도길이 빨리 써는 거, 예, 요거 하고, 그리고 가게도 이제 전반적으로, 예, 나가는 거, 전반적으로 어떻게 나가는지 그런 것도, 예, 그런 것만 하시면은 웬만해서는, 예, 자기 몸값을 잘 올릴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은 예, 십 분간만 하고 저, 나, 다음에는 예, 좀 더 궁금한 게 있으면은 예, 예, 라이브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직도 전화 오시는 분들은 예, 뭐 완장을 어떻게 해야 되냐 뭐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예, 영상만으로는 약간 힘들 수가 있어요. 예. 영상만으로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가지고 직접 듣고 예, 직접 보여주고 예, 어떻게 이게 너무 예, 제 입장에서는 너무 간단한 문제인데 이게 초반부터 배워왔던 그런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습관들을 빨리 못 고치잖아요. 사실 예, 아직도 많이 못 고치는데 예, 그런 거 습관들만 약간만 바꾸면은 예, 잘할 수 있어요. 예, 정말 쉽게 예, 잘할 수 있죠. 예. 숫돌보다도 요즘은 그냥 야스리로, 저는 뭐 숫돌을 요즘 잘 안 쓰고 있어요. 예, 숫돌보다도 야스리로 하면은 정말 쉽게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몇 분 안 들어오셨기 때문에 오후에 다시 켜든가 아니면은 여기 좀 이따 원주님이 오신다는데 예, 한번 같이 라이브를 켜고 한번 네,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누구도 놓으면은 예, 몰래 라이브. <laughs> 몰래 라이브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로시는 예, 시간만 지나면 누구나 다 잘해요. 덕기님. 네. 꼬맹이들도 오로시만 시키면은 뭐 두세 달이면 잘하더라고요. 예, 오로시가 문제가 아니고 예, 탈피가 문제죠. 그리고 탈피가 조금 잘 되더라도 예, 그 자리에선 잘 되는데 또 일당을 또 다른 데 옮기면 또 안 되고 예, 원리만 알면은 정말 예, 쉽게 잘 할 수 있습니다. 그 원리에 대해서 예, 영상으로 좀 부족한 것들을 라이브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승필 사장님, 예, 오셨네요. 승필 사장님, 예, 이제 라이브 끌려고 그러는데, <laughs> 예, 예, 나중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정승필 하트 하트, 예, 다음에 또 켤게요. 예, 탈피가 됐다 안 됐다 하는 거는 안 되는 겁니다. 예. <laughs> 그쵸. 이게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이제 됐는데 또 안 되면은 그것만큼 화나는 일이 없죠. 탈피가. 열 번 하면 아홉 번, 열 번은 돼야지 예, 잘 되는 거죠. 열 번 했는데 한 세 번, 네 번 잘 되고 그 다음에 안 되면 진짜 화납니다. 막. 예, 스트레스 받고. 네. 예.
청천사시미님, 예, 예, 어우, 들어오셨네요. 예, 청천사시미님, 이거 셀럽이죠? 예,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이거 횟집에서 최고의 셀럽이 들어오셨네요. 예, 좀 인스타 홍보 좀 해주세요. 근데 일곱 분밖에 안 돼가지고. 아, 요즘 조금 되던데, 어, 예. 예. 야스리를 잘 치면은, 예, 잘 돼요. 덕희님, 자신감을 가지시고, 예. 꾸준히 잘 될 수 있도록, 예. 노력하시면 다 잘 되죠. 예. 청천사시미님, 예. 청천사시미님, 예, 어, 엄청난 고수 중 한 분이시죠. 예. 예. 인천의, 예, 예. 예, 인천의 아들이죠. 청천사시미. 예, 다음에, 예. 아우, 예, 마이클님, 예, 안녕하세요. 하이요. 예, 정승필님, 초밥 고수시죠? 요즘 초밥집을 잘 되나 모르겠네. 청천이 뭐하냐? 예, 아, 아, 굽네치킨님하고 청천사시미님하고, 예. 아, 여기 다 오셨네. 어, 예, 다 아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요. 예. 음, 저도 잘 알죠. 예, 와가지고 라이브 한번 하게, 예, 좀 방문 좀 해주세요. 예. 예, 굽네엉님 이제 일어났습니다. 아, 아, 지금 일어나서, 예, 출근하실 시간이죠. 예. 굽네님이 어제 저기 거기 좀 좋은 데 가셔서 다리 힘이 많이 풀리셨는데, 예, 예, 면접은 잘 보셨다고 하네요. 예. 근데 왜 사진이 이렇게 뿌였지? 예, 일단 라이브를 끄고, 예, 다음에 한번 더 켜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더 일찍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조금, 예, 들어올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